더케이야생화는 어떤 어려운 상황이 있더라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그 곁에 여러분이 항상 있었습니다. 이제 더 높은 꿈을 향해 달려가려 합니다. 더 나은 정원 생활과 식물의 소중함을 같이 알리며 더케이야생화와 같이 큰 꿈을 그릴 회원을 모집하려 합니다. 저희와 같이 멋진 정원 생활과 어릴 적 그토록 바라던 풍요롭고 아름다운 꿈을 향해 다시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